요즘 이상한 판결들이 많이 나옵니다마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판결이 하나 나왔습니다. 긴급 출국 금지한 것은 위법이라고 하면서도 목적의 정당성이 인정된다고 했습니다. 불법인데 어떻게 목적의 정당성이 인정됩니까? 요즘 기본이 안 된 판사들이 너무 많아요. 긴박한 상황에서 법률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출금을 했다 해서 직권남용이 아니다. 나쁜 사람으로 지목되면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수사하고 처벌해도 된다는 이런 논리를 판결문에 쓰고 있어요. 미란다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살인한 사람도 처벌 못하는 것이 근대 형사사법 절차의 기본 원리인데 목적의 정당성, 이 어떻게 목적이 정당합니까? 긴급 출금 자체가 불법인데 그걸 못 나가게 하는 목적이 어떻게 정당합니까? 항소심에서 바로 잡히겠지만은 여러 판결에서 지금 법원들이 너무나 국민 정서와 뒤떨어지고 법 논리에도 맞지 않은 판결을 하는 것이 사법부가 너무 망가지고 제대로 감독되지 않은 그런 결과인 것 같습니다.